안녕 여러분, 나 흠뻑쇼 가요. 누가 봐도 흠뻑쇼 가는 사람 같나요? <laughs> 지금 남자친구가 친구들 픽업해서, 제 친구들 픽업해서 데려다준다 해가지고 제 동생도 가서 뭐야 총 다섯 명을 픽업해야 되거든요. 아무튼 지금 첫 번째 이제 집으로 출발할 거예요. 근데 지금 비 와요. 미친 거 아니야? 음, 안 보이나? 재밌게 놀다 올게요. 추울 것 같아. 겉옷도 챙기긴 했어요. 안녕.
스타벅스 강남대점.
이 장소로 안내할까요?
네.
어. 잘해라! 뭐야?
둘, 아래, 셋, 다섯.
어!
자, 여기까지 할게요.
두 번 하는 거야? 두 번.
시원시원한 저희가 알려드리겠습니다.
시작하면 뭔데? 아.
내가 설명하는 거 잘 들으셔야 돼요. 자, 준비하시면서 자, 물총을 많이 많이 당겨서 장전을 해주세요. 그래야지 물총이 옆으로 잘 남성분이 이에스입니다. 각자 집에서 여섯 개 중에 다섯 개 이상.
어떻게 했어? 모르지.
그래야지 잘 넘어가요.
그냥 아무거나 한 거지. 얘들아, 우리 저거 하자. 입장하러 가는 중.
아, 진짜?
어, 벌써 더워.
코팅식. 잠깐만요.
예.
어, 가자. 이거 나
입장.
창호, 창호. 우리 나 진짜 근데? 네, 아름다워. 마에스트로. 마에스트로도 있고. 창호! 야, 밑에 사람 봐.
와, 미쳤다. 아니, 에버랜드 같아. 사진 찍어줄까?
우리 좀 어두워.
여기가 메인이잖아.
멈췄어.
박진영 바지를 지금.
완벽한 너한테 난 항상 부족한 사람인 걸.
어, 박명수?
노래 불러봐.
꿀잼. 정말 너무 재밌어. 아니, 너 전에도 끝까지 다 먹었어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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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래? 어, 미쳤어. 다 같이. 끝에 함께한 우리의 마지막 장면. 안녕. 우리 처음 만났던 그날의 모습은 내 인생 가장 설레는 장면. 덕분에 내가 아직까지 살고 있는 것 같아. 덕분에 내가 앞으로도 살 수 있을 것 같아. 기억에 지금이 기분이 어떻게 기억될까? 아름답게 떠나는 내 모습을 세상은 어떻게 기억할까?
신경 방황했어. 그래 그런 그지 같은 그저 그런 상황에서 인생의 정답을 찾지 못하고 설명만 당황했어. 어쩔 수가 없어. 벽과 속이 다르게 살아야 돼.
너와 나 둘이 정신없이 가는 곳, 지금이 우리에게는 꿈이야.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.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. 왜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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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. 지금부터 박자에 맞추지 말고 각자의 박자대로, 각자의 리듬대로 어린아이처럼. 기분은 미친 듯이 예술이야. 지금이 우리 다 함께 노래합시다. 새로운 꿈을 꾸겠다 말해. 줄게. 너를 슬프게 하는 사람 우리 무엇이 건가? 나는 여자 별거 없네. 이상하게 이리와 신기한 인간.
아니 또 왔어?
젊은 날의 젊음을 모르고 사랑할 땐 사랑이 보이지 않았네. 하지만 이제 뒤돌아보니.
집 도착. 남자친구가 될 친구들이랑 또 픽업 와서 데려다 줘가지고 진짜 다 젖어서 우비 입고 차 탔어요. 근데 여운 미쳤다. 배고파 너무. 안녕. 여러분, 제가 어제 흠뻑쇼를 갔다 왔는데요. 어제 씻고 나서부터 약간 종아리 뒤쪽이 너무 간지러운 거예요. 너- 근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간지러우니까 긁다가 잠에 든 것 같은데 아침에 일어났는데도 진짜 너무 간지러워. 지금도 너무 간지러워. 너무 간지러워서 네이버에 흠뻑쇼 두드러기를 쳤거든요. 근데 바로 연관 검색어 엄청 많고 블로그 후기 같은 거 봤는데 두드러기 났다는 저랑 증상이 똑같은 거. 어, 너무 간지러워 미쳐버리겠어. 음. 근데 같이 간 친구들은 다 괜찮대요. 저만 그래요. 신기한 거는 근데 다리만 그래요. 근데 또 허벅지는 안 그런데 종아리만 그래요.
혹시나 피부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하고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더 심하게 두드러 뒤집어진 사람도 있지 않을까요? 저는 진짜 막 완전 심각하고 그 정도는 아닌데 아무튼 다들 조심하세요. 간지러워서 계속 긁게 되니까 다리가 막 뜨거워지고 그래, 열감이 느껴진다? 요런, 여기 와서 물 닿았으니까 그래도 깨끗한 물이라고 해도 좀 빡빡 씻긴 했거든요. 근데 제가 다리 피부가 예, 예민했나 봐요. 음.